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그랜드 체스 투어의 올해 첫 번째 대회였던 슈퍼벳 체스 클래식이 어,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자, 오늘은 거기서 나온 재밌는 경기 하나 뽑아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백으로 경기한 선수는 어, 세계 랭킹 이 위까지 올라선 알리레자 피로우자고요. 자, 그 다음 흑 선수는 어, 지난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놓고 어, 경쟁을 벌였던 얀 네폼니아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경기는 디포로 시작을 했고요. 자, 나이트가 나오면서 이포 칸 컨트롤하는 인디언 게임에서 자, 백이 이제 나이트를 먼저 전개를 하니까 자, 여기 디파이브로 이제 폰을 맞대면서 일단 동등한 상황을 만들었어요. 이제 대개의 경우 백이 이제 씨포로 올라가면서 이제 퀸스 갬빗 형식으로 이제 상대 중앙을 좀 압박하면서 자신이 그 첫 수를 먼저 둔다라고 하는 요런 이제 이점을 살리기 마련이거든요. 자, 근데 피로우자의 선택은 이쓰리였어요. 자, 이거는 콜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제 오프닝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백이 첫 수를 두는 어, 뭐 큰 우위가 좀 사라진다, 이렇게까지 좀, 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히려 흑이 이제 씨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자, 흑이 지금 그 퀸스 갬빗을 좀 사용하고 있는 자, 그런 이제 오프닝 이제 좀 성, 성격을 띠게 됐습니다. 자, 백은 이제 비숍을 이투 칸 이제 전개하고요. 빠르게 킹사이드 캐슬링부터 마무리하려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되고요. 자, 백은 이제 캐슬링 마무리를 하죠. 자, 흑은 비숍을 지포 칸까지 어, 좀 자, 이제 비교적 자유롭게 좀 전개를 했어요. 이제 많은 경우 이제 흑이 요 그 중앙에 대한 걸리는 어떤 압박을 좀 막기 위해서 뭐 이식스 같은 수를 두면서 이 비숍을 좀 자유롭게 전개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이 포지션을 보자면은 지금 흑이 비숍을 바깥으로 꺼내기도 했고, 그다음 중앙에서 오히려 흑의 어떤 주도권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뭐 오프닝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백이 그 오프닝 이점을 가져가지 못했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 쓰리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파이브 폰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퀸스 갬빗을 이제 백이 먼저 이걸 이제 그 잡으면서 그 퀸스 갬빗을 이제 수락한 자, 그런 이제 모습이 됐어요. 자, 흑은 이제 이식스를 통해서 이제 비숍으로 요 폰을 이제 잡으려고 들어가죠. 자, 에이쓰리 해서 상대가 잡았을 때 비포까지 이 퀸사이드 쪽 확장을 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 백은 나이트를 디투 칸으로 전개를 합니다. 자, 지금 경기 양상이 어, 뭔가 백과 흑을 좀 바꿔서 하고 있는 듯한 자, 그런 좀 모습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백이 퀸스 갬빗을 한 경우에 이제 흑이 결국 이제 씨파이브 브레이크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역으로 백이 이제 씨포 브레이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요 타이밍을 좀 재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근데 이제 올라가고 나면 지금 흑이 가지고 있는 어떤 중앙에서의 그 폰 우위 자체를 좀 없애면서 충분히 이제 백이 좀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자, 퀸이 이세븐 칸 배치가 되면서 룩을 지금 디에잇 칸에 일단은 배치하려고 해요. 지금 보자면은 백은 결국 씨포로 올라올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는 이제 상대 퀸과 같은 열에 룩을 배치하는 게 좋은 전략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캐슬링보다는 자, 퀸을 먼저 이세븐 칸 배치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백이 먼저 비숍을 비 투 칸 배치하면서 긴 대각선 잡아줬고요. 자, 룩이 디 에잇 칸까지 배치가 되죠. 자, 백이 이제 씨 포로 올라가면서 브레이크를 시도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흑이 가지고 있는 이 중앙에서의 그 폰 우위를 이제 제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폰을 잡았을 때 당장으로서 나이트를 잡지는 못하고요. 자, 퀸이 에이 포 칸으로 빠져나가죠. 자, 지금 나이트로 잡는다 그러면은 지금 룩과 퀸이 이제 마주보는 상황이 연출이 될 거예요. 자, 체크 한번 해주면서 이제 퀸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이렇게 잡을 수가 없고, 자, 퀸이 에이 포로 가면서 일단 비 파이브 칸을 컨트롤 해줬어요. 어, 지금 흑이 비 파이브를 할 수 없다 그러면 결국 여기는 이제 씨 포 폰을 못 지키거든요. 지금 이미 두 개의 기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다가 지금 흑이 이걸 지킬 수 있는 방도가 없기 때문에 이 폰 이제, 어, 이제 회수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어, 네폼니아치는 이제 폰을 밀어서 상대 비숍을 끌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잡힐 폰이라면 상대 이제 기물을 끌어들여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에 노출되게 만드는 전략인 거죠. 자, 지금 비숍이 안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나이트가 배치된다거나 해서 또 이제 한 수를 벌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도 생기죠. 자, 흑 캐슬링 이어갔고요. 백은 나이트 씨 포 연계해가지고 상대 비숍에 대한 위협을 합니다. 자, 지금 같은 포지션은 지금 씨 파일과 디 파일이 열렸고, 그 다음 지금 비숍들이 좀 활약할 수 있는 자, 그런 포지션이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이 교환 자체는 좀 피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네폼니아치는 그냥 반격을 택하죠. 자, 나이트가 이 포 칸 가면서 상대 비숍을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 나이트가 떠났기 때문에 요 이제 공격이 가능해지는 자, 그런 부분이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도 요거 잡히면서 포크에 걸리는 위협 때문에 일단 좀 막아야 되는 자, 그런 이제 상황이 됐어요. 자, 비숍이 비 투 칸 빠져나가고요. 그렇다면 이제 흑도 여기서 이제 비숍을 지키고 일단 싸워야 될 텐데, 뭐 가장 무난한 수라 그러면 뭐 비숍 씨 세븐 혹은 뭐 이제 비 에잇 정도가 일단 될 수 있겠네요. 자, 근데 네폼니아치가 여기서 이제 큰 결정을 내립니다. 자, 나이트가 지 파이브 칸으로 가죠. 자, 이거는 상대에게 여기 있는 어두운색 비숍을 내주는 결정이긴 한데, 근데 그 대가로 이제 다른 쪽에서의 어떤 기물 교환을 이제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지금은 이 비숍이 또 이 앞에 있는 나이트가 핀에 걸렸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이제 당장에 잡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막대한 자, 기물 교환이 완성이 됩니다. 자, 상대 어두운색 비숍부터 데려가고요. 자, 흑은 비숍으로 나이트부터 잡아요. 지금 비숍이 안 지켜져 있기 때문에 이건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잡았을 때 나이트와 비숍 교환, 그 다음 나이트까지 이제 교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과 흑이 이제 기물을 교환했을 뿐만 아니라 어떤 불균형 상황을 이제 교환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백의 폰 구조가 망가져 있죠? 자, 요거는 지금 퀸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부분은 있지만, 지금 포지션 자체는 그 이제 비숍이 나이트를 조금 압도하는 자, 그런 그림이거든요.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 이 비숍의 대각선이 굉장히 좀 강력하기도 하고, 그 다음 지금 나이트가 앞으로 전진 그 배치될 수 있는 전초기지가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폰 구조는 망가뜨려 놨지만 지금 백의 이 비숍 대각선이 조금 강력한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백은 먼저 이 오픈 파일에서 침투할 수 있는 부분부터 룩을 먼저 디 원에 배치해서 일단 차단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로우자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가죠. 자, 룩 한번 교환해주고요. 그 다음 비 파이브 올라갑니다. 자, 비 파이브 올라가면서 나이트가 밀려나면 이 에이 세븐 폰이 떨어지거든요. 자, 근데 이제 조금의 그 위험 요소가 있는 게 지금 퀸이 이렇게 멀리 떠나고 나면 지금 약해져 있는 킹 사이드를 지켜줄 만한, 그러니까 좀 이제 기물이 좀 부족해지거든요. 지금 흑이 또 디 파일을 잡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대각선에서 뭐 가령 에프 쓰리 폰이 타격받는, 자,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이건 꽤나 위험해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흑이 좀 바로 공격을 좀 이어가기도 쉽지 않은 부분이, 뭐 예를 들어 이제 퀸 씨 투 같은 수로 이제 뭐 비숍을 위협하면서 두 번째 행 침투하려고 해도 이러면 이제 백이 좀 풀어낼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퀸이 에이 파이브로 오면서 룩 한번 위협하고요. 자, 지금 또 이 백 랭크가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흑도 좀 마음 놓고 공격하기가 어려운, 자, 그런 상황이에요. 뭐 가령 지금 여기서 룩이 도망간다 그러면, 자, 이랬을 때, 자, 퀸이 와가지고 이 체크메이트 위협과 함께 이 퀸 교환을 좀 강제시킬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겨요. 지금 에이 세븐 칸에서 폰을 하나 잡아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교환되고 나면 이건 백이 확실하게 유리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지금 비숍이 가령 뭐 디 포 칸만 배치된다고 해도 지금 퀸 사이드와 킹 사이드 모두 다 일단 좀 컨트롤하면서 이 나이트를 압도할 수 있는, 자, 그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이트부터 어, 네폼니아치가 배치를 하고 들어갑니다. 이 나이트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게 지금 비숍이 위협할 수 있는 지 세븐도 위협을 해주고, 그 다음 얘가 에이치 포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백의 그 포지션에서 가장 좀 취약하다고 할 수 있는 이 밝은색 칸들을 위협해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고 나면 퀸과 연계해서 뭐 체크메이트 위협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이 가능하겠죠. 자, 룩이 씨 원에 오면서 일단 한 수를 벌면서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퀸까지도 이제 복귀를 합니다. 자, 지금 퀸이 이제 중앙에 배치가 되면서 상대가 좀 공격할 수 있는 요소들을 이제 수비를 해주는 거죠. 어, 지금 흑이 가장 하고 싶은 건 사실 이 대각선을 잡아서 에프 쓰리를 위협을 하는 걸 텐데, 근데 지금 퀸이 와서 막아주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퀸이 없더라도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제 포크에 당하면서 이제 공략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퀸이 뭐 디 투 들어가서 일곱 번째를 잡으려고 해도, 자, 지금도 퀸이 씨 쓰리 칸 따라 나오게 되면, 자, 퀸 교환을 요청하면서 이제 지 세븐에 또 압박이 걸리거든요. 자, 이거는 이 포 올라왔을 때 나이트가 무너지면서 이제 공격에 노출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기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네폼니아치는 먼저 에이치 식스 통해서 일단 백 랭크에 대한 약점부터 수비를 해줬고요. 일단 상대에게 어떤 공격 그 옵션이 없다는 걸 일단 네폼 그 피로우자도 이제 파악을 하니까, 자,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이제 차근히 올라가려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 공격이 막힌다 그러면 결국 이제 폰이 올라가는 요 심플한 어떤 전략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좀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네폼니아치가 여기서 좀 틈을 만들기 위해서, 자, 룩을 에이 에이 칸에 배치를 해요. 자, 이러면 폰 전진 자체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지금 요 폰이 또 약하거든요. 자, 그러면 결국 기물 하나가 묶일 수밖에 없다라는, 자, 그 이제 뜻이 되는 거고, 뭐 가령 지금 룩이 가가지고 이제 그 수비를 한다 그러면 전술을 통해 가지고 이제 흑이 요 폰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룩으로 그냥 잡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퀸 체크 걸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포크로 룩을 데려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오히려 좋은 상황이 되는, 자, 그 그림이니까 일단 퀸이 이제 따라 붙어주면서 이제 수비를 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퀸이 막고 있었던 이제 칸들에 조금의 약점이 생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어, 퀸이 이렇게 디 쓰리 들어가면서 위협을 걸어요. 자, 지금도 이 대각선 잡고 싶긴 한데 요거는 지금 포크에 걸리니까, 어, 이제 성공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자, 퀸이 여기서 디 쓰리 들어가면서 일단은 좀, 어, 이제 상대 진영으로 침투를 하게 됐고요. 자, 백은 에이 파이브까지 쭉쭉 치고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이 투 칸 들어가서 에프 쓰리 위협하거든요. 자, 에프 쓰리 잡히고 나면 결국 이 대각선 속으로 자, 흑의 퀸이 들어가면서 에이치 쓰리도 위협하고 그 다음 나이트와 연계되는 이 밝은색 칸 체크메이트, 자, 이런 거 이제 노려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이제 전술적으로 어, 굉장히 이제 탁월한 수를 보여주죠. 자, 에이 식스로 올라가거든요. 자, 지금은 충분한 수비가 있어서 이게 막히는 듯 보여도 지금 백의 의도는 상대 잡았을 때 이제 비 식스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럼 통과한 폰이 이제 확보가 되면서 자, 비 세븐 올라가고 룩 침투하는 요 이제 위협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폰 교환을 할 수 없고, 자, 에프 쓰리 폰부터 잡고 들어가거든요. 자, 근데 이제 피로우자한테는 이제 비장의 무기인 자, 퀸 지 포가 있었죠. 자, 이러면은 퀸 교환을 요청하는 한편 지금 이 지 세븐에다가 압박이 같이 걸렸단 말이죠. 자, 이거는 다시 한번 이 포의 어떤 위협이 또 가능해지는 자, 그 상황이고요. 지금 퀸이 교환된다 그러면은 이건 완전히 백이 이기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금 폰도 걸렸고 여기는 나이트까지도 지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나이트가 도망가면서 지킨다 그래도 그냥 비숍이 따라 붙어가지고 나이트 위협하면 그러니까 사실상 요 폰은 그냥 내줄 수밖에 없는, 아니면 그냥 나이트를 그냥 내주는 게 오히려 최선인 것 같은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자, 이러면 비숍이 하나 많기 때문에 일단 백이, 어, 승리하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퀸이 도망을 가는데요. 자, 이 포로 올라가면서 나이트를 위협해줘요. 자, 그러면 지 세븐에다가 이 체크메이트 지금 걸려있는 게, 어, 꽤나 좀 위협적이게 된 상황이고요. 자, 폰을 잡으면서 일단 비숍을 위협하지만 비숍이 그냥 에이 원 칸으로 도망을 가버리죠. 자, 에이 식스 폰을 잡았을 때 결국 이제 나이트가 떨어지고 마는데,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네폼니아치가 이제 끈질긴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퀸으로 비숍을 잡고 들어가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룩이 교환이 되면서 일단 체크 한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 여기는 에프 파이브 폰까지 이제, 어, 잡아내면서 상대가 걸고 있는 이제 위협을 상당 부분 없앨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퀸 대 룩 싸움이라 지금 백이 유리한 것은 맞지만, 근데 지금 흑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지금 이 킹사이드 쪽에서 폰 구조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룩을 지금 여섯 번째 행 배치해서 그 요리조리 좀 피하면서 그러니까 조금은 좀 견뎌볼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기회를 잡게 됐어요. 자, 지금 일단 뭐 흑이 통관폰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뭐 거의 못 지킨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관건은 이게 그 이제 포트리스가 완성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그게 이제 이제 관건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룩이 먼저 이, 그 여섯 번째 행으로 일단 돌아오게 됐고요. 자, 여기서 백은 에이치 폰을 전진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상대 폰 구조를 최대한 좀 묶어두기 위해서 일단 에이치 폰이 올라가는 게 좋은 상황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이제 포트리스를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그게 이제 관건일 텐데, 근데 이게 좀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 폰 구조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그냥 뭐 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버티려고 해도 이게 뭐 가령 룩이 에프 식스 와서 이 퀸이 뭐 위협한다고 했을 때, 자, 체크해서 먼저 비 세븐 폰부터 떨어지게 될 거고요. 그다음 뭐 체크 체크 하는 것도 결국에는 체크했을 때 요 폰이 올라가면서 이제 묶이게 될 겁니다. 지금 에프 세븐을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 흑이 그 룩도 이제 뒤쪽으로 묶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퀸이 가가, 가가지고 수비를 한다고 해도 이게 체크 한번 하고 나서 이게 또 핀에 걸리고 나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지금 당장 여기 폰 올라가는 것부터가 이제 위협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룩이 가서 또 이제 수비를 해야 될 텐데, 이 에프폰만 일단 지킨 가운데 결국 이제 에이치 파이브가 올라가고 나면 이게 다시 이제 룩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이게 버텨지는 듯 보여도 결국 이제 퀸이 와가지고 여기는 이제 룩을 제거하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퀸을 가진 쪽에서는 언제라도 이제 룩과의 교환을 만들어서 이게 폰 엔딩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지금은 그 에이치폰이 이제 상대의 움직임을 묶어두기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킹 포지션을 완전히 뺏겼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좀 승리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수비가 되는 듯 보여도 에프 포 올라가게 되면 결국 요 폰부터 잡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올라가면 이제 킹의, 어, 이제 어떤 침투를 이제 허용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 상태로 그냥 버티는 것도 쉽지가 않았고요. 자, 그래서 네폼니아치가 이제 지 식스부터 먼저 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에이치 파이브까지 연결을 해서 상대 폰 전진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막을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제 퀸이 사이스로 체크 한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 파이브, 어, 요 칸을 이제 백이 먼저 차지를 해버립니다. 자, 이러면 폰 긴장이 생겨나면서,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요 폰 구조를 좀 지키기가 어려운, 자, 그 상황이 됐거든요. 자, 근데 지금도 어떤 좀 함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가령 그 백이 여기는 이제 비 세븐 폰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룩을 위협한다 그러면, 자, 이거는 흑한테 좀 포트리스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자, 어떤 수가 있냐면 룩이 에이 파이브 가게 되면, 자, 이거는 에프폰, 에이치폰 전진이 모두 다 일단 막히고요. 그 다음 룩이 딱 에프 파이브 칸 오는 순간 이거는 이제 수비가 돼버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킹이 올라갔을 때 다 룩까지 배치되고 나면 지금 이쪽에서의 어떤 공격들 전부 다 막히면서 이거는 이제 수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네폼니아치가 좀 바래봤던 좀 마지막 트릭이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죠. 자, 백이 먼저 이제 에이치 파이브 칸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룩을 배치할 수 있는 자, 그 기회가 어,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일단 폰 구조 닫으면서 일단은, 어, 이제 긴장을 좀 해소를 했지만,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 앞, 앞으로는 이제 룩이 좀 배치되면서 수비하기가 어려운, 자, 그 상황이 돼버렸죠. 자, 지금 가장 치명적인 게 룩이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핀에 걸리고 나면 이건 이제 답이 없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자, 지금은 결국 이제 폰들밖에 움직일 수가 없는데 전부 다 폰 내주고 이제 룩까지도 내주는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룩이 이 식 칸 좀 지켜지는 칸에 와서 자, 수비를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계속 이제 공격을 좀 당하면서 좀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비 세븐 폰부터 일단 떨어지고요. 자, 이러면은 흑이 결국 이 여섯 번째 행을 통해서 자, 지켜지는 게 아닌가 보여도 결국 이제 백한테는 한 방이 더 있거든요. 자, 지금도 킹이 올라가서 이 그 퀸과 룩 교환하고 폰까지 잡아낸다 그러면 이것도 백이 승리하는 엔드게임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흑도 이제 마냥 여기서 버틸 수만은 없는 자, 구상이 되는 거죠. 자, 룩이 빠져나가지만 지금 여기서 이제 킹이 이제 살금살금 조금씩 올라갑니다. 자, 킹이 일단 자리를 잡아줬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계속 위협하고 상대가 위협할 수 있는 공간들을 일단 차단을 시키죠. 자, 그 다음에 킹이 이제 벌써 여섯 번째까지 올라갔고요. 그 다음 지금, 어, 이 세븐 칸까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폰 위협하고 자신의 폰도 이제 수비하면서 이제 흑이 좀 버티려고 하지만, 자, 뒤쪽으로 체크 한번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세븐 폰을 잡아내면서 자, 피로우자가 네폼니아치에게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자, 지금 교환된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이 킹 포지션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지금 결국 여기 있는 폰부터 잡힐 거고, 어차피 지폰을 움직여 봐야 더 이상 전진이 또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또 이제 백이 승리하는 상황이라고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피로우자가 일단 상대 포트리스를 전부 다 이제 붕괴를 시키면서 자, 승리를 가져갔고, 자, 이번 대회에서 자, 딩리런과 네폼니아치를 꺾었어요. 그러니까 지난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 이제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놓고 싸웠던 두 명의 선수를 모두 다 그 꺾어내는 자, 쾌거를 이루게 됐네요. 자, 대회 자체는 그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잘, 어, 이제 우승을 하면서 일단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네폼니아치랑 딩리런이 좀 이제 부진한 자, 그런 좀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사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내내 이제 치열한 승부를 좀 그 이제 끝내고 나서 거의 이제 쉴 시간도 없이 바로 또 대회를 나온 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최상의 경기력을 일단 유지하기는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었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그랜드 체스 투어에서 나온 재밌는 경기 하나 같이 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어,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